안녕하세요. 냥코대전쟁 레진입니다. 자, 제가 초이득 한정팩 샀어요. 초이득 한정팩을 샀습니다. 제가 전에 말했던 그 기회를 만회하기 위해서 이번에는 한정 세일팩 좀 샀는데, 자, 이번에야말로 다음 좀만 더 기다려주시면 이 울트라 고양이 축제 2차 뽑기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이번 스테이지는요, 찍찍랜드에서 리얼 VR 지옥. 제가 영상에 날려먹었기 때문에 또 클리어해야 합니다. 자, 통좀 좀 쓸게요. 리얼 VR 지옥. 아, 데코성 안 보여줬다. 아, 어차피 보여드릴게요. 자, 일단은 공격력 up 중에다가 제한력 좀 늘렸어요. 그리고 뭐지? 데코성은 광벽, 도깨비 악마, 베이비 카트, 그리고 아누비스, 그리고 강무트 이렇게 들고 왔습니다. 이 데코성밖에 클리어 가능하더라고요. 자, 일단은 제가 울떡 플레이이기 때문에 울소리 떡칠하는 플레이로 하는 유저이기 때문에 저는 웬만해서는 기캐로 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저는 웬만하면 이런 울떡들만 써서 플레이하고 싶기 때문에, 자, 이렇게 해서 클리어했다는 거. 자, 좋아요. 일단은 도깨비 악마로 좀비들 견제해주고, 자, 일단 봅시다. 자, 벽이 밀려났으면 베이비 카트 뽑아주고, 자, 그러면 파동에 의해 싹쓸이 되고요. 자, 그리고 여기서 강무트 뽑아주고, 빠세 멍멍이 쓸어나는 거 싹, 어이구 따세. 좋아요. 자, 이제 여기서 아이고 정지됐고요. 파동 뿡뿡 빠세. 아, 정지됐어요. 아, 강무트 정지되면 안 되는데. 그냥 한번 봐줍시다. 아, 강무트, 아, 안 돼요. 주면 안 돼요. 의미 없게 주면 안 된다. 자, 뒤에 아누비스는 놔둡시다. 자, 일단은 정지 안 맞고, 강무트가 저 정도면은 안 받을 거예요 아마. 자, 파동 빠세. 자, 일단 첫 번째 넉백 됐고요. 아, 또 들어가네. 아, 왜 또 들어가. 아, 참. 아, 강무트 캐리 못하고 끝나는 클래스. 아, 잘 봤고요.
아, 안 돼요. 약간 클리어했는데, 아, 타임을 잘 보지 않았는지. 자, 일단은 포기하지 마시고. 자, 드디어 나왔네요. 저 거지 같은 복서. 자, 이쯤에서 아누비스 뽑아주고, 저 100. 아이고. 저 100. 차차차. 아, 이거 빗나갔어. 아, 미친. 아, 망했다, 이거. 이거 나갈게요. 아, 이거. 아, 영상 날렸는데. 아, 이 대꾸성은 클리어했거든요, 일단은. 정말 죄송합니다. 리얼 VR 지옥에서 한판 실패했네요. 리얼 VR 지옥. 자, 일단은 burrow 타주시고, 애들 burrow를 타주셔야 수월하게 잡을 수 있다는 거. 아, 그러면 어차피 꼬부기 안 사용하니까 초반에 빠르게 시작합시다. 지갑용 늘려봤자 뭐합니까? 초기 소지가 up 중 들고 플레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초기도 업수, 아니, 중. 자, 이렇게 들고 찍찍랜드 빠르게 빠르게 시작해야죠. 리얼 VR 지옥. 이 초기 소지가 중이 크게 변화가 됩니다. 자, 벽 뽑아주고, 자, 일단은 500원으로 시작하기 때문에 중. 좋아요. 지갑 용량 늘리는 것보다 이게 더 낫죠. 아, 좋습니다. 울떡이다. 자, 이번 제대로 할게요. 1억 만져주고 이쯤에서 뽑아줍시다. 촥. 좋고요. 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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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베이비 카드 뽑아주고 뿌뿌 빠세. 자, 베이비 카드 주면 안 돼요. 좋아요. 자, 일단 타이밍 좀 봅시다. 타이밍 봐야 해요. 당부터 타이밍을 뽑아도 된지 아니면 안 뽑아도 된지 한번 봅시다. 아이고, 양마 한 마리 정지됐고요. 자, 다음 저 막아야죠. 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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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아. 아이고, 못 막았다.
자, 이제 뽑아줍시다. 자, 전기 안 받고요. 자, 안쪽으로 돌아가 주셔야 합니다. 안쪽으로 돌아가 주시고. 자, burrow 타는 애들은 다음 양마 잡을 겁니다. 자, 첫 번째 더블 됐고요. 자, 양마 전기 당하면 안 돼요. 다시 자, 한 방 때리고요. 좋아요. 이제 저만 조심하면 돼요. 저 블랙골 아저씨의 공격만 조심하면 되죠. 블랙골 아씨 안돼. 자, 뒤에 당하는 적들은 아누비스가 처리해줄 겁니다. 아누비스 좀비 킬러. 퍼펙트. 아누비스. 아이고, 혼자서 외롭게 싸우는 강무트입니다. 강무트가 빠르게 초롱하게 죽여야 했는데. 아우, burrow 안 되는 놈도 있어요. 아, burrow 안 됐어. 아, 복서 아직 안 죽었어. 자, 퍼펙트. 아, 정지됐어. 제발, 야, 빨리. 아, 못 풀었다. 아, 망했다. 퍼펙트. 아이, 진짜. 아이, 정말. 퍼펙트. 마지막 희망. 됐어. 자, 이제 여기서 애들 다시 뽑아주고. burrow 애들 다 탔으니까. 따세. 아, 미치겠다. 파동 뿜어주. 뭐가 문제지? 아, 뭐가 문제야. 아, 미치겠네. 아, 다 죽였는데. 이런 좀비 구멍 파기가 랜덤 클리어 확률 랜덤으로 만들어줘요. 미치겠네. 자, 이번 일단은 가능성이 있어요. 통조림 날린 거에 후회는 안 갖고 클리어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타주시고. 저는 편집을 못하기 때문에 이런 실패 영상을 보여주는 것도 어쩔 수 없는 거죠. 돈 아껴주시고, 자, 이제 만져주고.
Edge of Tomorrow. 실패하면 더 나아갈 수 있다. 좋아, Edge of Tomorrow를 보여드리죠. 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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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나나나나나나나나나 촥! 아이고. 자, 타이밍 보고, 자, 타이밍 보고 뽑읍시다. 마세. 좋고요. 자, 이제 좀비도 빠르게 없애고 뽑아주고. 자, 좀비 멍멍이쯤이야. 멍멍이쯤은 그나마 아누비스로. 아, 정지됐어요. 좀비 킬러가 이렇게 정지가 되는 슬픈 현실. 자, 초반에 승부 봐야 해요. 승부 봐야 합니다. 승부. 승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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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승부. 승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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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승부. 자, 들어가고요. 자, 들어가고요. 자, 강무가 당하지 말아야 할 텐데. 아이슬란드. 후! 자, 몰살 당하고요. 복서에 다 몰살 당하는 중입니다. 아, 미치. 매너 좀요. 매너 좀요. 아이, 뭔 복수가 이런 대단한 인물인가. 빠세. 와, 복수 진짜 안 죽어. 복수 진짜 안 죽어요. 미치겠습니다. 와, 미치. 아니, 왜, 난 어떻게 깨는 거지? 나 2대 구성을 깼는데, 운이 좋아서인가? 와, 미치. 그냥 나갈게요.
아, 뭐냐. 아, 뭐냐. 돈을 많이 가지는 게 아니었나? 기갑량을 늘리는 게 더 나았나? 대체 저 복서 한 마리가 대체 얼마나 큰 역할을 하기 때문에 저 복서 한 마리에 의해 다 밀려가는 건가? 자, 일단 포기하지 마시고 클리어는 할 수 있으니까 언젠가 될 거예요. 차, 차, 퍼펙트. 잘못 뽑은 건가? 그냥 한번 봅시다. 퍼펙트. 응, 캐리 못해? 아이고. 일단 아누비스가 나온 점에선 조금 불이익인지 모르겠지만 한번 봅시다. 퍼펙트. 멍뭉이는 끝내거든? 저 돼지나 복서를 한 번에 클리어 못하긴 하지만 그래도 좀비를 멈추니까. 아, 아누비스 불쌍한. 자, 강부터 돌아가고요. 아누비스 계속 정지만 당하고 있어. 아, 정지됐어. 아, 뭐야 이. 좋아요. 블랙골라스는 데미지 죽고. 아누비스 불쌍한 거. 정지만 계속 당하고. 아이고. 이리와 이씨.
봤어?
뭐를?
아, 정지됐어. 저거 어떻게 상대해? 응. 응. 야야야야야야. 이러지 말자. 제발. 제발. 야야야, 성부신다. 성부신다. 아, 퍼펙트. 끝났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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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났어. 자, 이제. 저게 문제인데. 야야야, 다 충원해, 다 충원해. 저거 막아야 한다.
오빠 이거 밑에도 돼? 내려봐. 밑에도 돼? 내려봐.
안 돼. 야, 충원해서 막아야 한다. 막아야 한다, 저거. 복서 막아야 한다. 끌려있어. 와, 와. 진짜 real VR 지옥이다. 아, 왜 그래? 이거 안 돼요. 아, 클리어했네. 안 돼, 윤재야, 이거 안 돼. 아, 왜 그래? 이거 꺼내면 이거 청소하기 힘들다고요. 안 돼요. 자, 다음 지옥. 찍찍랜드. 플러스 50도의 세계. 이 영상은 다음 영상이에요. 다음 영상부터 볼게요. 플러스 50도의 세계는 다음 영상. 가자.